안녕하세요. 일용직 노가다 갔다 왔고요. 턱걸이 딱 5세트만 하겠습니다. 그거 이상 하면 내일 일 못 나갈 것 같습니다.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솔직한 심정인데요. 스님이 하도 하지 말라는 게 많아갖고 별로 살고 싶지도 않습니다. 아니 무슨 <coughs> 제가 또 스님 법문 들어보잖아요. 사음하지 말라 이거에 대해서 이제 딱 보니까 들어보니까 결론은 그거예요. 혼전 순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앞으로 몇 년을 못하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계속 못하고 사는 건 맞는데 앞으로 몇 년을 못하고 살아라는 건지, 아 진짜.
절에 들어갈 거잖아요. 뭐 계속 버틴다는 가정하에 제가 뭐 2년이 될 수도 있고 3년이 될 수도 있는데 절에서 생활하는 게, 그럼 그동안 막 계속 모태라는 소리 아니에요. 절에 뭐 여자도 젊은 여자 자체를 보기가 힘들어요. 절에서는 젊은 남자 보기도 힘들지만, 또래 여자를 만날 기회가 없는데 무슨 뭐 하지 말란 거 존나 많고, 씨. 그러면서도 죽자 살자 노력해갖고 좋은 일 많이 해라 뭐 그런 소린 것 같아요. 아야 모르겠어요. 아, 짜증나. 아! 아! 아. 아니, 유튜브로 우연히 그걸 봤어요. 하루 15분 턱걸이, 뭐 100일 동안 매일 하는 거, 몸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턱걸이 개수가 얼마나 늘었는지 <coughs> 그 영상을 봤거든요. 그게 생각이 나갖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겨우 이거라도 하면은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는 걸 그 영상을 보니까 확신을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합니다.
제가 사람 상대를 잘 못합니다. 이 대인관계 스트레스가 진짜 심합니다. 저는 남들보다 당연히 배 이상으로 받아요. 스트레스를 제가 대인관계 하는 데 있어서. 아마 저는 정상적인 직장 생활도 지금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상태로는. 그러니까 더더욱 절에 들어가야 돼요. 절에 가서 최소한 조계종 행자 생활은 하고 나서 사회생활을 하든 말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보다 당연히 더 할 거지만 조계종에서 행자 생활하고 그 다음에 제가 도움받았던 그 절에 들어가서 이렇게 도움받는 거죠. 그 절이 진짜 대단한 게 원래 잘 못 살던 사람이 거기서 이제 스님 생활 1년 하고 나와서 정치인 됐어요. 잘 못 살던 사람이 정치인이 된 거죠. 그 절에서 그렇게 정말 레벨업을 많이 해갖고 그렇게 사람이 바뀐 거죠. 저도 지금 형편없지만 지금 상태 되는 것만 해도 절에서 진짜 진짜 도움 많이 받아갖고 이렇게라도 된 거거든요. 물론 저 나름대로 노력한 것도 있지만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도움을 받아야 된다 생각해요. 절에서 행자 생활하는 것도 도움을 받는 거고, 절에서 스님으로 사는 것도 이제 정말 어느 정도 이제 뭐라 해야 되지, 경지라 해야 되나요? 어느 정도 이제 수준에 올라가기 전까지는 스님이 되었다 하더라도 도움을 받는 거라고 해야 되거든요.
제가 뭐 지금은 일용직 밖에 못 하는데요. 뭐 굳이 해봤자 뭐 편의점 알바 그런 거밖에 못 할 거예요, 저는 지금. 근데 이제 절에 한 번 더 갔다 오면은 얼마나 많이 바뀔지 모르겠지만 하지 말란 게 너무 많아요. 혼전순결을 하라는데 혼전순결하면서 사는 사람이 도대체 몇 사람이나 있다고. 난 평생 살면서 내 눈으로 직접 본 적이 없어요, 혼전순결하는 사람을. 나보고 저보고 그걸 요구하시니까. 힘들어 죽겠어요.
아 맞다. 택배 왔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악력이 낮아갖고요. 아직도 평균보다도 낮아갖고요. 그냥 한 단계 더 낮은 걸로 샀습니다. 56kg짜리 악력기 샀습니다. 클로징 하려면 46kg인가 돼야 될 거예요. 이게 레인보우 악력기. 그래서 샀습니다. 46kg가 되는 날 이제 요거 클로징이 가능하다는 소리니까요. 그렇게 되는 날을 기대하면서 이거 사용하려고요. 죽겠다 죽겠어. 아유, 진짜 죽겠다. 아이씨.
이것 좀 마시겠습니다. 한 반 정도 마실 것 같습니다. 더워서 이렇게 켰습니다. 고양이 찍겠습니다. 내일 또 영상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